마피아군.
너네.
무슨 게임을 이런 식으로 해. 아, 되게 뒤끝 있는 스타일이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100% 확신합니다.
예, 저는 시민입니다. 어떻게 하란 말이야?
저도 정말 마피아 게임 하면서 소름이 돋았습니다.
끝, 끝.
안녕하세요. 디즈니 플러스의 새로운 시리즈 노 웨이 아웃 더 룰렛에서 백중식 역할을 맡은 조진웅이에요.
김국호 역의 유재명입니다.
이상봉 역의 김무열입니다.
안명자 염정아입니다.
동아 성유빈입니다.
出演 Mr. Smile 的허광한。
예, 안녕하세요. 윤창재 역의 이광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는 200억의 현상금을 노리고 있는 도축업자 윤창재입니다.
마피아군.
아, 윤창재라니까요.
我是为了悬赏金200亿接受杀人委托来的职业杀手 Mr. Smile。我是好人，我是市民。对，不工作的时候。
근데 이걸 너무 만지작거리는 거 아니에요? 심하게.
아, 이거 얘 마피아인가 보다.
네, 저는 김국호 흉악범의 아들이자
마피아네.
떨고 있어.
천재 바이올리니스트 서동하입니다. 네.
근데 유빈 아까부터 계속 이거 했었어요. 이렇게.
습관.
뭔가 지령이 이런 거였나 봐.
흉악범을 이용해서.
흉악범 역할이라고요?
흉악범을 이용해서 정치 생명을 연장하고자 하는 호산시장의 안명자입니다.
예, 저는 200억짜리 흉악범의 법적 대리인 이상봉입니다.
저는 여기 계신 백중식 형사님이 지켜야 할 200억짜리 흉악범 김국호입니다.
근데 손으로 너무 심하게 가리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가리려고.
이게 너무
보통 시민이 이거 별로 신경 안 쓰거든요.
예, 저는 시민입니다. 아, 형사인데요. 200억 상금이 걸린 김국호를 지켜야 하는 그런 인물입니다.
나 솔직히 내가 광환이라면 나 스스로를 찍었어. 그 정도로 티가 많이 나고 있어요.
아니, 말이 많아졌어. 갑자기 말이 많아졌어.
입술 만지는 게 지령이구나.
입술 만지거나 침 묻히거나 이런.
이게 지령인가 봐.
我真的是市民，我真的是市民，看到卡我真的是市民，我不太会说谎。对，因为我刚看到光洙他一直摸鼻子跟那个手，所以我就觉得摸的频率太频繁了。
아니 뭐 이렇게 하고 할 수는 없잖아.
저는 이렇게 하고 할 수 있어요. 시민이에요, 정말. 저를 지목하신 이 두 분이 저는 의심이 되고, 성유빈 씨가 아까 얼굴이 너무 빨개져가지고.
너무 티가 났는데.
아직까지 빨갛네.
아니, 유빈이가 연기 잘한다니까.
이거 봐. 빨개져 지금.
아, 이런 거 잘 못해서.
그러니까.
아, 거짓말 못하나 보다.
유빈이 울라 그래 지금.
정말 시민입니다.
근데 무열이 형 말투가 되게 신뢰가 간다.
자, 있지.
아, 너무 심해. <laughs> 너무.
몰표다, 몰표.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와, 갑자기 한국말 왜 이렇게 잘해?
어디 어씨야?
아니, 뭐야?
아니, 어디 어씨냐고.
아, 지금까지 뭐야?
본관이 어디야?
아, 너무 안쓰러워.
지금 포기한 것 같은데? 너무 의욕이 떨어져 있어, 지금.
我真的不是黑手党，会后悔的啦。各位，对，各位真的会后悔的，请相信我。
한 번 더 생각을 해봤는데 광한이.
모두의 마음이 맞을까요? 자,
이게 죽이는 거?
누굴 죽이는 거예요?
광한이.
哦，我自己可以投吗？
자, 하나, 둘, 셋. 네.
야, 마피아 나오면 너무 민망하겠다.
어떡해.
자, 하나, 둘, 셋. 홍아님은
아니, 맞는 것 같아. 재명이 형이랑 성유빈 둘인 것 같아. 아니, 나한테 투표를 했었거든, 처음에. 처음에 저를 했었는데 갑자기 광한한테 갑자기 너무 티가 난다고. 그 전에는 유빈이 티가 난다고 그랬었는데.
나 지금 10년 만에 해서 룰도 모르겠어. 근데
저는 처음부터 광한이었어요. 아, 되게 뒤끝 있는 스타일이네.
그럼 마피아 두 명도 서로 안 해요? 아하.
염정아 선배가 확실합니다.
왜요?
아, 다른 한 명은 지금 얘기하지 않겠어.
그러니까 왜 염정아 선배인지.
계속 카드를 만져.
그럼 마피아 두 명도 서로 안 해요? 총 세 명이 알고 있구나.
시종일관.
아, 이게 미션일 수 있다.
행동 패턴을 분석하셨습니다.
광한의 눈빛이 제가 염정아 선배를 보고 맞지 그랬더니 눈이 약간 0.2mm 커졌다가 나를 응시했어.
미안하고 광한이한테 미안하고 유빈이하고 광수하고.
저요?
100% 확신합니다.
아니, 왜 갑자기 저를.
아, 그냥 느낌이 그냥 광수는 그냥 마피아야.
강력한 한 명.
누가 더 유력해요?
이광수.
나는 갑자기 너무 뜬금.
날 봐.
아니, 저는.
자, 이번에는
일단 재명이 형을 의심하는 이유는 이 전에 게임을 할 때 아주 신이 나서 하셨는데.
맞아.
선물은 뭡니까 근데?
오늘 이런 거 처음이라고 아까 어색하시다고.
아니, 이런 거 좋아해. 이런 거 좋아해.
게임을 하면서 <laughs> 말씀이 많이 줄어드셨고
텐션도 좀 달라졌어요.
처음에 선택이 저였다가 광한으로 갔다가 광수로 가는 게 맥락이 없어요.
잠이 와서 그래.
그래서 이거는 마피아의 아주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논리 있다.
예. 성유빈 같은 경우는 아까 얼굴이 빨개지는 걸 보면서 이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특이할 만한 이후에 행동을 못 봐서 지금 지켜보고 있고, 광수 씨도 결론을 들어보면 알 것 같아요. 또 누구를 지목하는지.
저는 광수하고 유빈인데 광한이 계속 눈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화가 많이 났어요.
본인을 지목해서 그러는 거 아닐까요?
아니야, 이 두 사람한테 화가 난 것 같았어요.
근데 광한이는 오늘 아침에 처음 저를 봤을 때부터 계속 이런 눈빛으로.
그때부터 화가 났었어요.
저는 처음에 미스터 스마일이랑 영자 시장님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계속 보다 보니까 관찰을 너무 열심히 하셔서 마피아면은 뭔가 안 할 것 같고, 근데 약간 저는 저희 아빠 조금 의심이 되는 게 왜냐면 처음부터 이렇게 올려도 계셨잖아요.
이놈 봐라 이거.
이렇게 손을 계속 이렇게 치시더라고요.
손을 위에 올려놨는데.
뭔가 그 행동 미션이 뭔지 모르니까 그런 부분에 조금 의심이 갑니다.
재명이 형을 별로 생각을 많이 안 했었는데 무열이 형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제 사실 누구 한 명을 정확하게 찍지 않고 계속 이제 본인을 의심하는 사람만 계속 이렇게 가는 것 같아서. 그리고 처음에 이걸 너무
마피아예요.
제 횡설수설하는
맞아요. 논리적 근거가 부족해 보이므로.
넌 마피아야.
저요? 아니 형 의견이랑 똑같다는.
용의선상에 오르셨습니다.
지금 용의자가 되게 많은데. 하나, 둘, 셋.
100%. 저는 마피아가 아닙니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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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예! 예!
와.
미션이 뭐였어요, 미션?
그런 인물입니다. 그런 인물입니다.
마피아가 지목을 해서 바로 죽는 거예요?
선배님.
형이랑 너랑 이렇게 셋만.
아니야? 아니야?
나 시민이야.
시민이야?
어.
열심히.
시민이야?
시민이요.
너네.
<laughs> 뭐야, 무슨 게임을 이런 식으로 해. 아니 다 똑같이 시민이라고 그랬는데.
아, 난 아무리 생각해도 정화 누나 같은데. 왜냐면 계속 카드를 만지잖아.
아 이걸 얘기해도 계속 만지시네.
근데 저도 약간 의심했던 이유가 코를 쓰시는 걸 한 몇 번 하시더라고요, 선배님.
근데 유빈이 누구?
나?
아 진짜?
응.
정화 누나가 맞는데 네가 혼돈을 주는 것 같아갖고.
아, 아니면 아니라고 정확하게 얘기하라는 거야.
이제 마피아는 한 명밖에 안 남았어요.
그러니까 너잖아.
만약에 제가 마피아라면 정화 선배님이 지목을 받을 때 사실 혼선을 줄 이유는 없거든요. 사실 몰고 가면 끝이니까.
아닌 것 같아, 마피아가.
저는 사실 유빈이가 너무 좀 유력하게.
전 이광수요.
와, 내가 지금까지 변호를 했는데
근데 이광수는 너무 티가 나잖아.
어, 이광수야.
저 티가 나요?
너무
뭐래도 튀어.
아니 오늘 하루 종일 약간 이런.
티가 나. 약간 두서가 없이 네가 계속 말을 던지거든?
그거 좀 내려놓으시면 안 돼요? 안 볼게요, 우리. 안 볼게요. 마피아라고 써있는 거 안 볼게요.
그럼 곤란하단 말이야. 어? 어떻게 하란 말이야?
저는 그냥 시민입니다. 네. 아, 더 할 말이 없어요.
야, 패턴이 비슷해, 모자. 부자가 패턴이 비슷해.
저는 마피아가 아닙니다.
저는 그냥 시민입니다. 시민이 더 유리한 상황에서 굳이 마피아일 것 같은 사람을 지목해가지고 마피아를 골라냈잖아요. 저는 유재명 선배님을 어쨌든 의심을 했고 마피아가 마피아를 굳이
죽이고 싶었을 수도 있잖아.
꼴보기 싫어서.
그렇긴 하죠.
캐릭터처럼.
그렇긴 하죠.
아니, 나는 맨 처음에 정한 누나를 의심했던 이유가 이 룰을 모르는 척하면서 너무 잘 알고. 자, 정한 누나를 얘기하자면 광환이가 죽었단 말이야. 죽었을 때, 아, 그러면 지금 세 명이 알고 있다는 거네. 그리고 집대로 난 룰을 잘 몰라 라고 단서를 다시더라고. 계속 카드를 만지잖아.
아유, 정화 선배님이 마피아면 진짜 이 게임 재미없다.
아니야? 진짜?
나 아니야. 나 시민이야.
어쩔 수가 없다. 그래. 그래.
지금 성유빈
나는 딱 저 골랐어.
자, 성유빈 죽일 건지 말 건지. 하나, 둘, 셋. 살았어요? 안 죽여요. 때문에 자, 그 다음 투표하겠습니다. 다음. 자, 마피아
나의 눈을 바라봐.
바라봐.
하나, 둘, 셋. 지목할게요. 자, 변론하겠습니다. 변론.
아니, 이런 걸 만지는 게 버릇인 사람이 어딨어.
아니, 손을 가만히 못 둬. 별로 할 것도 없어. 난 시민이야.
하나, 둘, 셋. 죽었어요. 자, 우리 정체를
잠깐만.
아, 이거 근데 아니면은
야, 우리 당했다. 야, 우리 당했다.
전 아닌 줄 알았어요.
마피아는 손을 들어 죽일 사람을 선택해주세요.
다 보는 앞에서 그러면 좀 민망하지 않을까?
아, 마피아가 이긴 거예요?
마피아 이긴 겁니다. 왜냐면 지금 밤이 되면 마피아가 시민을 한명 죽일 수 있고 그러면 1대1이 되기 때문에.
아, 이걸 왜 계속 만지냐고.
지금도 아니, 습관이라고 내가.
왜 카드를 계속 만지냐고.
그래.
둘, 셋. 네, 마피아는.
야, 형 잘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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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아니, 저는
자, 이번에는
因为我刚看到光洙他一直摸鼻子跟那个手，所以我就觉得摸的频率太频繁了。
내가 죽으면서 두 명을 죽인 거야. 얘한테 물어주고 나서 내가 얘 지목하고 나서.
아니, 형이 나 지목할 때 너무 서운했어. 갑자기 나를 지목해서 너무
나는 내가 일찍 죽고 네가 살아남길 바랬어.
저도 정말 마피아 게임 하면서 소름이 돋았습니다. 예, 뭐 반전에 반전에 반전이 있는 그런 모습 기대해 주세요.
뭐 짧게 보셨던 뭐 서로 죽이고 살리고 의심하고 하는 이런 마피아 게임보다 훨씬 더 재밌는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很开心跟在场的前辈们一起合作，然后度过了很愉快的时光。希望还有机会，大家再继续合作。 No Way Out 的 Roulette。
디즈니 플러스에서 만나요.